저희가 올해가 뱀의 해잖아요. 그래서 금은방청년이 이렇게 요런 식으로 이렇게 이제 포장하는 것도 새로 리뉴얼을 했습니다. 다른 데는 보시면 아마 이런 식으로 포장이 가진 않을걸요. 아마 선물 받는 입장에서는 여기 보시면 뱀코인이거든요. 2025 이렇게 뱀 모양이 이렇게 새겨져 있습니다. 예. 그람수는 이제 요거는 순금이고요. 예. 그 순금이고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0.2g 진짜 얇게 지금 돼 있다고 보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보시면은 이렇게 케이스까지 해서 담아서 보내드리거든요. 요걸 딱 열어보면 약간 명절 때 약간 세뱃돈 받는 느낌으로 이런 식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금액은 얼마냐면은 저희 구매하시면은 85,000원입니다. 요걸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되어 있거든요. 요거를 한번 빼볼게요. 요거를 딱 뺄 수가 있어요. 보시면 이런 식으로 요렇게. 이거 진짜 순금 요새 금 너무 비싸잖아요. 근데 이렇게 0.2g으로 해서 요 디자인을 뭐 어디 가서 저희가 뭐 만들 수 있겠어요. 이런 디자인을 해가지고 0.2g에 순금에 그 다음에 금액이 85,000원 정도면 저는 괜찮다고 생각을.